사이프러스 분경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탈리안 사이프러스 피톤치드가 엄청나게 배출된다고 합니다. 설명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수반 형태의 나무에 심었는데 일 년 동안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자란 것 같아요. 여기는 조금 좁고 어, 영양을 좀 조절하면서 이렇게 많이는 자라게 하지 않을 겁니다. 피톤치드가 편백나무보다 훨씬 뛰어나다고요. 거실이라든가 사무실 뭐 이런 곳에 놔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보이세요? 이런 이끼들은 나중에 예쁘게 다시 나올 거예요. 포자도 있고 굉장히 이런 상태도 예뻐요. 잡초가 없으니까 그냥 심어볼게요. 뿌리가 화분을 감고 있는 부분들은 일단 제거를 할 겁니다. 일단 나무 키를 정렬을 좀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나무를 심으면서 다 크게 고민하지 않아요. 마음에 안 들면 뽑아서 다시 심으면 되니까. 이탈리안 사이프러스요. 병아리 눈물도 원산지가 이탈리아랍니다. 집안 거실이나 사무실에 놓으면 좋을 피톤치드 가득한 분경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송학의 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